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무나 관재 뭐 요런 것들 어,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올 한 해 그래도 어, 마무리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천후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 이제 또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개띠분들의 또 이제 하반기 운세를 나이를 좀 짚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.
네.
개띠하면
오십팔 년 개띠?
아, 맞습니다. <laughs> 오십팔 년생 개띠분들, 이제 나이로 보면 육십팔 세 이제 개띠분들이시잖아요.
<laughs> 음, 네, 네. 네, 맞죠?
요분들 이제 또 남은 하반기, 네.
오십팔 년이면 육십칠 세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육십칠 세요.
네, 네, 네.
예. 남은 하반기 운세가 어떻게 흘러가실지.
네, 제가 오십팔 년 개띠들은 잘 알아서 육십칠 세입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예.
어, 무술생 개띠들, 어, 올해, 어, 여기 역시도 성주인데요.
네.
음, 성주만큼 이루지는 많이 못하셨을 거예요.
네.
네, 후반부 운세 괜찮습니다.
아, 네.
후반부에, 그러니까 이 나머지 네 달에, 그러니까 가을, 겨울, 요때는 무술생 개띠들 활발하게 움직이라는 운세인데요.
음.
지금까지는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이상하게 정체가 돼 있었어야 해요.
음.
그런데 이게 후반부 가면서 그 결실이 나오는 형국이다.
네.
어, 그런데, 어, 쉽게 말하자면 결실이 나온다고 해서 경거망동하면 안 돼. <laughs> 막 이제 됐어 막 이래가지고 너무 막 무리하게 일을 벌이시면, 그러니까 일은 추진이 되기는 해요.
음. 네. 네.
운이 있으시기 때문에.
네.
그런데 인간으로 인한 구설수에 좀 휘말리는 형국이다.
음.
그래서 뭐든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.
음.
그러니까 팥 심은 데 팥은 올라와야 되고 콩 심은 데 콩은 올라와야 된다.
아.
이런 개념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세무나 이런 거 어, 신경 많이 쓰셔야 하고요.
음. 네. 음.
왜냐하면 시샘 질투짜리가 들어와요. 어, 후반부에.
음.
그렇기 때문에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
잘 되다 보니까. 네.
편법으로 조금 뭔가를 하려고 한다.
네.
어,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.
어, 네네.
왜냐하면 운이 든 만큼 세무나 관재 뭐 이런 운들이 조금 도사리고 있어요.
네. 네.
그런 액운들이.
네.
그러니 운세는 괜찮아서 올라가는 반면에 조금 후반부에는 어, 생각지도 않은 구설로 인해서 내가 좀 낭패를 보는 수전이니 그것만 좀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어, 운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남은 네 달 동안.
아, 좋습니다.
<laughs> 네.
이 개띠 하면 보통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랑 주인공은 오십팔 년 개띠분들 생각 좀 많이 하시잖아요.
네, 맞아요.
네.
네. <laughs>
요분들 그러면 일단 금전의 흐름은 일단 운이 들어왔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될까요?
네, 금전의 운이나 사업운 뭐 이런 운들은 좀 들어오셨다고 봐야 돼요.
네.
이 운에는 또 부동산 요새 뭐 경기 엉망이거든요.
음, 네.
근데 그래도 오십팔 년 개띠이신 분들 문서운이나 뭐 이런 것들 후반부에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계약이라든지 꼭 문서가 아니어도 사업적인 계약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, 어, 추진이 잘 되라는 운이세요.
음. 네. 네. 네, 네, 네.
근데 이제 다만 조심하셔야 될 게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무나 관재 뭐 이런 것들, 어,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올 한 해 그래도, 어, 마무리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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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자, 이제 오십팔 년 개띠분들 남은 하반기 선생님 말씀대로 그 운을 좀 잘 채우시고 잘 활용하셔가지고 좋은 일로 좀 마무리하실 수 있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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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팔 년 개띠 분들 성향이 좀 독특한 분이 많으세요.
아, 예.
고집도 좀 있고요.
예.
그리고 좀 통 이렇게, 어, 추진력도 굉장히 좋으세요.
네.
거의 오십팔 년 개띠들이.
네.
근데 이 팔자가 또 센 부분도 <laughs> 있어요.
아, 그, 예.
그래서 이상하게 하는 만큼 채우지를 많이 못하셨을 텐데 후반부 운세 괜찮습니다.
네. 네.
문서나 이런 것들 사업으로 뭐 계약하는 것들 뭐 하, 추진하시는 일들 무리 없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되실 거고요.
네. 음.
다만 그래도 십이나 구설 지, 시샘자리가 들어오는 형국이 분명히 있어요.
네.
그러니 사람 조심.
음.
그리고 서류, 어, 한 번은 더 체크해 보시고 내가 이게 잘못돼서 뭔가 걸릴 일이 없나 이런 거 잘 한번 되돌아보시고 짚어가시면 올해 연애 마무리의 금전 운세는, 어, 크게 올라가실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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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까지 천호보살이었습니다.